러시아가 한국에 불화수소를 공급할 수 있다며 우리 정부에 정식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러시아의 공급 제안을 정부가 받아들일 경우 일본 무역보복의 장기화에 따른 악영향을 어느 정도 피해갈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러나 기업마다 복잡한 셈법이 적용해 실제 성사 여부는 불투명합니다. 특히 러시아 에칭가스를 생산 공정에 직접적으로 적용하기 위해 기존 틀의 변경 문제 등 다양한 문제와 직면하게 돼 단순한 소재 대체가 아니란 해석입니다. 11일 정부 고위 관계자는 여러 매체를 통해 러시아의 에칭가스 제안 사실을 비공식으로 공개했습니다. 정부는 지난 10일 청와대에서 문재인 대통령 주재로 30대 기업 간담회를 개최한 가운데 소재 수입처 다변화를 적극 추진하겠다며 독일과 러시아 등 소재 생산이 가능한 국가의 접촉을 거론했습니다. 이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신중한 입장입니다. 기업에게 직접 제안한 것이 아닌 정부에 제안한 것인데다 공식적인 발표가 아닌지라 좀 더 지켜봐야 한다는 견해입니다. 더욱이 러시아에게 공급받지 않더라도 대만과 중국 등 다른 공급선이 있는 상황입니다. 러시아 에칭가스는 지금까지 생산 공정에 사용된 전례가 없다는 점도 대체 어려움이 크다는 설명입니다.